이런 데서 햄버거 먹는 사람 너밖에 없을 것 같아. 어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스포츠 양갱? <laughs> 별게 다 있어. 에너지 충전 제품하고요, 해태에서 나온 원조 영양갱 제품 되겠습니다. 슈퍼마켓 갔다가 나오는데 계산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앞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한번 먹어볼까? 해서 구입을 했는데, 이거 구입하면서 영양갱, 양갱 <laughs> 자, 한 거 제품이고요. 요거 600원 받고 요거는 700원 받더라고요. 자, 이거 예전에 그 설국열차에서 양갱이 같은 거를 저거 뭐야, 바퀴벌레로 만드는 모습도 나왔는데 뭐 실제로 그런 거는 아니고요. 자, 하여튼 이거부터 먹어봅시다. 원래 익숙한 것부터. 70년 전통의 맛, 타우린 110mg 함유되어 있고요. 영양갱 55g에 160kcal, 칼로리가 높아서 운동하시면서 뭐 그렇게 드시는 것도 좋고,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옛날에 이거 저기 숨겨놓고 몰래 몰래 드시기도 하는 거 제품이기도 한데, 55g인데 당류가 27g이니까 거의 반이 설탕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다른 건 영양 성분이 거의 없네요. 보시게 되면 파당금, 그 다음에 갈색 설탕, 물엿, 포도당, 한천은 뭐지? 그 다음에 타우린 뭐 살짝 들어가 있는 해태제과에서 나온 제품 되겠습니다. 뜯는 곳 이렇게 돼 있어서, 자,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 예전에 보던 양갱이고요. 자, 요거는 뭐 밀어서 push push up, 자, 이지 컷 잘라서 먹는 건데, 에이, 뜯은 것부터 먹자. 자, 양갱이. 어렸을 때 먹었을 때는 진짜 맛있었던 <laughs> 생각이 드는데 요새는 좀 너무 달아서 잘 안 먹기도 하고, 예. 왠지 조금 그 할아버지 할머니 <laughs> 먹는 듯한 음식, 예, 되기도 하는데, 자, 뭐 에너지 보충할 때 뭐 그런 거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타우린으로 뭐 피로 회복이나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상당히 좀 부드럽죠? 이렇게 손으로 누르셔도 이렇게 될 정도로, 입이 좀 궁금하거나 이제 배고플 때 뭐 간식으로 좀 이렇게 뭐 파당금 그런 거에서 뭐 맛있다기보다는 그냥 부드럽고 달짝지근한 맛, 예, 인 것 같고요. 뭐 마라톤을 하시거나 자전거 타고 여행을 가시다가 당 떨어지면 이런 걸 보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스포츠 양갱입니다. 타우린 up. 타우린이 얼마 들어있는 거야? 자, 이거는 아까 40g짜리였을 것 같은데, 40g짜리인데 그 중에 당류가 15g이야, 5g이야, 6, 안 보여. 이거 5g인가요? 5g이면 낮은 거고, 이게 15g 같기도 하고 15g 같기도 하고, 예, 15g 같네요. 15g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, 당알콜 뭐 그런 것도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당알콜 하면 그 뭐 저기 뭐야, 당류가 뭐 아닌 건 뭐 그런 거 들어가 있다고 그러는데 뭐 좀 애매하다. 자, 뭐 이거는 어디서 만든 거야? 넘어갑시다. 아유, 귀찮아. 양갱이 하나 먹으면서. <laughs> 자, 이렇게 뜯어서 자 하시면 되는 방식이고요. 이거를 밑에서 눌러서 짜서, 아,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. 자, 양갱, 스포츠 양갱 해가지고 뭐 향은 별로 안 나고요. 맛은 해태 그 영양갱하고 비슷하긴 한데 단맛이 확실하게 좀 덜하고요. 전반적인 뭐 부드러움이나 그런 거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, 뭐 그냥 느낌은 비슷하고요. 단맛이 조금 살짝 덜한 거. 타우린이 up이라고 되어 있는데 타우린을 얼마 넣은 거야? 크라운에서 나온 거구나. 타우린이 up됐으면 얼마 됐다고 나왔어야죠. 여기 이쪽에는 타우린 같은 거 안 써 있잖아요. 이쪽에도 타우린 여기 있구나. 타우린이 100mg. 근데 요거는 좀 사이즈가 좀 작은 건데 뭐 타우린 들어있는 함량은 뭐 비슷한 정도인 것 같네요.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짜서 드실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요거 종이 벗기고 요거 뜯고 하고 애매하고 요것도 그냥 주머니나 가방 드시게 되면 이렇게 눌려가지고 이렇게 퍼질 수 있는데, 뭐 양갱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야외에서 드시기 편한 제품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실 것까지는 아니지만 <laughs> 영양 생각하셔서 막 건강하게 드시고 행복한 하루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